자, 반갑습니다. 랜드멘토 티비 원장 박우상입니다. 자, 제가 이번에 강서구 지역, 그러니까 요즘 핫한 동네인데 강서구 지역의 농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우리 구독자분들이 많아서 일 탄, 이 탄, 삼 탄의 특집으로 지금 강서구 지역의 농지의 성질, 그리고 그 농지의 앞으로의 개발 호재 지역과 그리고 수용될 땅이냐 개발될 땅이냐 또 이축권을 이용을 할 수 있는 땅이냐 이런 것들을 가지고, 또 강서구 쪽에는 특히 이 낙동강 줄기를 끼고 있기 때문에 그 낙동강 줄기를 끼고 있는 자리는 문화재라든지 철새 도래지에 대한 그런 구역이라든지 문화재 행성 변경 어, 대상 구역으로 권리가 있는 땅들도 있고요. 문화재 보호구역도 있고, 이런 것들이 그 농지로 주변으로 다 걸려가 있다는 것을 제가 일 탄, 이 탄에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러면 일 탄과 이 탄에서 이야기하는 일 탄에는 제가 어, 카카오 맵으로 가지고 위에서 위성으로 보는 강서구의 농지에 대해서 제가 할 곳과 하지 말아야 드렸고, 경지 정리된 곳과 경지 정리되지 않는 곳에 대한 설명을 해드렸고, 수용될 때와 수용되지 않으면서 이축권을 쓸 수 있는 땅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이 탄에는 제가 어, 특히 이제 토지 이용, 그러니까 루리스라든지 토지 유피아이에스를 가지고 어 이제 규제사항, 이제 규제사항에서 토지 이용 계획에서 일어나는 이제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냐 아니냐, 그 여기는 연구개발 특구구역이냐, 여기는 유통상업단지역이냐 하는 거, 이런 것들을 가지고 제가 이제 앞으로는 여기는 수용될 지역이냐, 여기는 앞으로 보상이 나올 때냐, 아니면 이 자리는 앞으로 이축권 가지고 어떤 사업을 할 자리냐, 이축권 가지고 사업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이제 이게 철새 도래지의 행상 변경 구역으로 들어가 가지고 또 층수 제한을 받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심의를 받아야 될 땅도 있고, 허가가 아예 안 나는 땅도 있고요. 이런 것들을 제가 하나하나 조목조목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혹시 오늘 이 방송을 처음 보는 분들은 제가 강서구 농지의 심층 분석이라는 일 탄과 이 탄을 먼저 우리가 올려놨습니다. 그걸 보시고 여러분들이 강서구의 농지, 그리고 지금 큰 개발 사업의 호재 지역과 연관되는 것들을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일 탄과 이 탄 지역에서 이야기하는 데는 도시지역의 자연녹지에, 그러니까 농지면서 그린벨트입니다. 개발제한구역에 대한 것을 이야기를 드렸고, 오늘은 강서구 지역에서 유일하게도 개발제한구역이 아닌 곳이 있다는 거지요. 그럼 거기가 어디냐? 가덕도입니다, 여러분들. 특히 가덕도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이 가덕도 지역은 또 요즘 신공항 특별법으로 해서 신공항으로 유치가 되면서 그 지역에 이제 신항과 붙어 불러서 이제 국제 관문공항으로서 특히 동남권 메가시티의 요청주로 진행되는 사업부지로서 진행이 된다. 그래서 이제 가덕도 지역이 전체가 수용될 때가 있고 이주단지가 갈 동네가 있고 또 체육시설로 골프장 자리가 갈 때가 있고 또 성북동, 동선동, 눌차도 쪽으로 가면은 또 포토시티 존으로 해서 그쪽 지역이 상업, 비즈니스, 유통 이런 곳으로 갈 동네가 다 따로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지금 현재 그, 그 가덕도 쪽에는 이제 제가 이제 지도를 보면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토지 이음을 제가 보면서 가덕도 쪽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겠는데, 전체적으로 이렇게, 자, 이제 이게 토지 이음이 참 너무 잘 돼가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가덕도 쪽에는 자, 개발 제한 구역이 이렇게 어, 이런데 여러분들 요 이제 이렇게 이제 우리가 용도 지역을 이렇게 밀어 보면요, 이제 이렇게 열어 보면은 아, 멀어요 지금요. 네, 자연 녹지 지역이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지금 강서구 쪽에는 개발 제한 구역이 있는데요. 개발 제한 구역으로 이제 구역이 들어가면은 이렇게 이제 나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는 개발 제한 구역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 정도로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서 봐주면은 좋겠습니다. 예, 지금 제가 지금 너무 멀리 있으니까 잘 안 보여요. 예, 그래서 이제, 아, 이거 이제, 야, 나이가 드니까 이제 좀, 나, 이제 눈도 조금 그런 부분이 있네요. 자, 자, 요즘 조금 땡겨놨으니까 좀 잘 보입니다, 이제. 자, 그러면 제가 가덕도 쪽을 이렇게 섹터를 가지면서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덕도 쪽이 이렇게 보시면요. 전체가 토지거래 허가구역입니다. 이 동네가. 예, 이 동네가 전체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기가 있다. 자, 봐보세요. 자, 제도, 가덕도는 이렇게 공항이 들어오면서 눌차도를 비롯해서 전체가 토지거래 허가구역입니다. 제가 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지금 쳐놨거든요. 토지거래 허가구역이고요. 신항이 이제 신공항이 들어오는 이게 대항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에, 지금 현재 동선동, 성북동 지역이 있고요. 그 다음에 두문 쪽이 있고요. 여기 두문 지역이라 하지요. 여 천성동인데, 이제 결국은 위, 오로, 위쪽에는 결국은 산인데 가덕도도 이 아래쪽은 이제 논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논들이 있는데 여기는 이런 논들이 이제, 에, 이런 논들이 보시면요, 어, 이제 자, 보십시오. 지금 이제 주거지역을 끼고 있는 옆으로 이런 논들이 있는데 이런 논들은 이제 강서구와 같이 경지 정리된 땅이 없습니다. 가덕도는. 그리고 여기는 또 보시다시피 이렇게 자연 녹지 지역에 여기는 또, 자, 이거 제가 논을 어떤 거 하나, 하나라 이렇게, 어, 이렇게 제가 뭡니까 논을, 어, 제가 한번 이게 여기서 전이라고 하는 걸 한번 토지 이용 계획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도시지역의 자연녹지만 권리가 있지요. 여기는 자연녹지의 도시지역의 개발제한구역에는 없습니다. 여기는. 그런데 이제 요 지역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기가 있다는 겁니다. 이번에 이제 요게 이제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묶인 게 이제 신공항 및 공항 복합도시 조성사업 예정지구라 해가지고 공항 복합도시라는 거거든요. 그 예정사업 지역으로 이제 이렇게 묶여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가, 이 가덕도 지역에는 이제 만일에 개발을 하고 원하시면은 결국은 이 지역에는 이제 여러분들 토지거래 허가를 받아서 움직여야 된다 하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그래서 가덕도에는 이렇게 에, 지금 현재 농지면은 자연녹지입니다. 자연녹지의 농지는 도로만 있으면은 건축허가가 납니다. 가덕도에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고 가덕도에는 접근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우리가 이제 이 강서구 쪽에 우리가 명지나 이제 강동이나 이런 데는요, 이제 모든 이제 그 농지들이 개발 제한 구역이고요. 자, 가덕도에 이제 제가 하나 농지를 한번 쭉 돌아보겠습니다. 눌차도가 있는데 눌차도 산 위쪽에 아래쪽은 또 농지고요. 여기 보면 동선동 성궁동이 있는데요. 여기도 보면은 주거지역을 빼고 있는 나머지 이 아래쪽은 다 농지입니다. 이렇게 이게 다 농지거든요. 이런 것들이 자연녹지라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보시면요. 그런데 여기서 이런 도로를 끼고 있는 농지 같으면 건축 허가가 나는데 여기도 이제 포토시티를 해가지고요. 여기도 수용되는 지역이 많거든요. 그런데 여기도 앞으로 수용될 곳이 어느, 어느 라인까지가 수용될 건지를 잘 아시고 여러분들이 투, 투자를 하셔야 되고요. 수용에서 빠지는 동네는 투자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런 부분들이 앞으로는 이 라인을 쭉 빠져 가지고 이 끝자락까지 와서 위에 골짜기 안까지는 수용이 안 되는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런 데에서 여러분들이 잘 보시고 가시면 될 것 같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앞으로 계속 정보를 보시면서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천성동 두문이죠. 두문 쪽에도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은 주거지역을 뺀 나머지는 계단논들이 있는데, 이런 데가 이제 두문은 이렇게 이제 서쪽을 보고 있는 데거든요. 서쪽을 보고 있으면서 일몰, 그러니까 이제 일몰 석양이 지는 부분이 너무너무 아름답다 해서 요 동네는 또 그래서 인기가 좋습니다. 그런데 이 동네는 도로만 있으면은 건축이 다 되거든요. 자연녹지 지역에 놓는요. 그렇기 때문에 요 동네는 도로만 있으면 다 건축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이제 이런 데에 이제 요런 지금 끝자락에 있는 이런 데는 신항만 개발 사업으로 지정되어 있는 데가 있거든요. 이런 데 땅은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천성지구가 있습니다. 이렇게 천성지구가 있는데 이 천성성이 있습니다. 여기가 문화재가 있거든요. 요런 동네를 조심을 해야 됩니다. 같은 여기 논밭이 있더라도 요 천성성이 있는 문화재 구역 지역은요, 요, 요런 지역을 이제 조심을 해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게 토지 위험에 이런 부분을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토지 위험에서 제가 천성 쪽에 두문 쪽에 문화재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천성동 쪽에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이 문화재가 여기서 보시면은 문화재 보존 영향 검토 지역이 이렇게 나와요. 그런데 이 중에서도 문화재 보호구역이 있습니다. 이게 문화재 보존 영향 검토는 그렇게 겁을 낼 필요 없어요. 이 지역에서 문화재 보호구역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요, 보호구역이 있는데 여기서 또 문화재가 영향 검토가 있고요. 문화, 산림 문화재 보호구역이 있습니다. 아, 문화재 여기 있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천성신앙, 천성입니다. 여기가 성입니다. 이게 요 라인에 들어가는 거는요, 건축을 할 수가 없거든요. 이 안에 들어가는 농지는 건축이 안 됩니다. 이 여러분들. 그래서 이건 보호를 하는 구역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반경 오백 미터는 이렇게 반경 오백 미터는 행상 변경 구역은 겁을 낼 필요가 없거든요. 같은 농지라도. 여기는 이제 우리가 이제 행상 변경하는 이제 허가만 받으면 되기 때문에 큰 걱정을 하면 안 되는데, 할 필요 없는데, 보호구역으로 들어가는 천성, 이게 이제 성이 있습니다. 여기는 반드시 조심을 해야 되고요. 이 아래쪽에 보면은 바다 뷰가 너무너무 좋은데요. 여기도 보면은 이제 여기도 이제 보면은 어, 이 뭡니까 이제 신항, 신항에 대한 건설 예정 지역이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요. 그러면 여기 봐보세요.
제일 아름다운 이런 끝자락에 이런 논이, 이 전담 농지가 여기 보면은 신항의 건설 예정 지역이라고 이렇게 딱 걸려버려요. 여러분들 이런 데는 절대 투자를 하면 안 되거든요. 자, 이런 밑에 아래쪽에 이런 땅들은 전부 신항 건설 예정 부지로 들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는 건축이 안 되기 때문에 반드시 이런 땅들은 여러분들 조심해서 이런 데 가덕도 갈 때는, 자, 가덕도 갈 때는요, 신항 건설 예정 부지라는 곳에 여러분들 가시면 안 되고, 여기에 문화재 보호구역에 이 농지는 가시면 안 된다. 요걸 반드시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머지들은 또 자세한 것들은 제가 시간상으로 또 다음에 또, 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덕도는 일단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아, 허가구역이다. 전체가 앞으로, 어, 뭡니까? 어, 지금 현재 가덕 신공항이 들어오는 부지고, 그리고 가덕도 항공 클러스터가 이제 지금 쉽게 말해서 우리가 이제, 에, 인천공항, 영종도와 관련되어 있는 인천공항 같은 클러스터, 가-, 비즈니스, 그리고 에어시티 뭐 이런 부분에서 이제 이 가-, 개발이 되지 않느냐. 그러면 가덕도와 연계되는 대통로, 그렇죠. 연육교, 그 다음에 어반루프, 그 다음에 여기에 들어오는 이제 거제도에서 들어오는, 어, 남부 내륙철도와 연결되는 것, 그리고 지금 현재, 에, 지, 어, 진해와 어, 마산과, 어, 그리고 금화대교 연결되는 거, 그리고 이제, 에, 고속도로가 또 신항에서 이제 그 신항이라 하는 거는, 음, 여러분들 신항과, 어, 송정역을 연결하면서 들어오는 예타가 면제되는 고속도로가 들어오는 거, 녹산 쪽에서 또 이렇게, 음, 이제 전철이 또 연결돼서 있죠. 하단 쪽에서 녹산으로 해가지고 에코 델타 시, 아, 그, 어, 지금 이제 맹지 이 단계 사업을 해서 지금 이제 녹산으로 들어와서 이제 가덕도로 들어오는 이제 철도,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해 놓으셨다가 가덕도에 수용이 될 자리, 수용이 안 될 자리, 이런 것들을 잘 여러분들이 연구하고 공부하셨다가 투자를 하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덕도에 이제 여러분들 이제 천 제곱미터 미만은 이제 텃밭 주말 농장으로 취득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는 토지거래 허가 구역이기 때문에 외지인들, 특히 삼십 킬로미터 반경 이상 되는 곳에 살고 있는 분들, 특히 외지인들은 앞으로 토지거래 허가를 받기가 어려울 것이다.
이제 농지 같은 경우에는 오백 제곱미터 이상을 사게 되면 허가를 받기가 어려울 것 같고, 이제 임야는 천 제곱미터 이상을 취득을 하면은 외지인들이 토지를 취득하는 것은 앞으로 어렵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가집니다. 그래서 지금 농지를 가지신 분들이 아직까지 만일에 건축이 안 돼 있다면은 이제 제주, 어, 그 가덕도에 만일에 내 토지가 수용이 될 가능성이 많다 하면은 지금 대안 같은 데 가보면 건축 붐이 일어나 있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토지거래 허가구역이지만은 건축 행위를 하지 말라는 지금 조항은 없고요. 개발, 개발 행위를 주지 말라는 아직 그런 이제 구역은 지정이 안 돼 있습니다. 나중에 저게 이제 공람이 되고 이제 실시 설계가 되고 이제 지적 고시가 돼버리면은요, 이제 그때는 흥, 이제 말짱항입니다. 여러분들 허가를 받고 싶어도 안 되고, 이제, 이제 농지 상태에서 나오는 보상금과 대지에서 나오는 상태에서 보상금은 엄청난 차이가 있거든요. 그런 걸 참고를 하시면서 재산 관리를 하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하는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 구독을 부탁을 드리고요. 제가 아무 시나리오가 없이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알리어서 계획 없이 그냥 즉흥적으로 이렇게 제가 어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그리고 너무 자세하게 알려드리면은 또 너무 토, 이제 투기 조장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이렇게 상담 신청해 놨잖아요. 여러분들 상담을 신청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들 다들 부자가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자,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네.